저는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선포문 그 뒤에 몇 차례 있었던 그 대국민 담화 있잖아요. 이게 그 극단적인 유튜브에서 쓰는 용어를 그냥 그대로 쓰고 있더라고. 완전히 머리에 그게 세뇌가 된 거예요. 그러고 너무나 과장이 많아요. 선포문을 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거짓말, 왜곡, 20개가 있더라고. 국정마비라고 했잖아요. 국정마비 아니잖아요. 국정마비면은 자기가 책임져야지. 마약 천국이란 말을 어떻게 씁니까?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대중사회에서 마약 문제를 요 정도로 하고 있는 거는 경찰, 검찰 덕분인데 그걸 마약 천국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래도 관리를 하는 나라가
어제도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주권 침탈 세력이라고 그랬더라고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진 것은 국민의 주권 행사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이라는 이게 저는 이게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혼과 관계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영혼이요?
음모론, 주술 이런 것은 한 인간을 총체적으로 망가뜨리는 거예요.
아. 영혼이 망가진 건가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진 사람이 거기서 벗어나는 걸 저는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사로잡히는 거죠?
이건 컬트. 윤석열 때문에 어디 가서 내가 보수라고 말하기가 부끄럽게 됐다는 거고.